우리 이 소설을 영화로 만들어봐요. 자타공인 흥행보증수표 강동원이 칠 년 전 한 소설을 읽고 제작사에 찾아가 영화로 만들어보자고 적극 제안한 작품이 있다. 바로 이사카 코타로 작가가 쓴 골든슬럼버. 아무도 믿지 마. 그리고 반드시 살아남아. 골든슬럼버는 평범한 택배기사가 광화문에서 벌어진 대통령 후보 암살 사건의 범인으로 지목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된다. 모든 사람이 감시받는 첨단 정보사회에서 거대한 경찰국가의 음모에 휘말리는 주인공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삼 일간 고군분투를 하게 되는데, 힘없는 개인의 삶을 짓밟는 거대한 국가와 이를 저항하는 주인공. 주변 사람들의 응원으로 그는 음모를 극복할 수 있을까? 이 영화는 믿고 볼 수 있는 작가가 원작 소설을 썼다는 점에서 주목해볼 만하다. 바로 일본 최고 권위의 나오키상에 오 회 노미네이트되고 최초로 일본 서점 대상에 오 년 연속 후보로 오르는 등 발표하는 작품마다 큰 반향을 일으킨 마사카 코타로가 그 주인공. 덕분에 탄탄한 스토리를 기반으로 하는 것은 물론 칠 년 전에는 이미 원작 소설을 기반으로 한 영화가 개봉돼 흥행을 한 기록도 있는 영화다. 강동원의 애정이 담긴 영화라는 점도 눈여겨볼 점. 억울한 일을 경험한 개인의 이야기를 현 시대에 맞게 표현한 작품이라고 인터뷰한 강동원이 판권 구매와 시나리오 개발과 과정을 함께 지켜봤다고 했다니 영화를 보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든다. 영화의 디테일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치열한 준비 과정으로 완성된 건우 캐릭터를 연기한 강동원에게 매료될 것이다. 영화 속 즐거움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전 세계적으로 쓰기 힘들다는 비틀즈 음악이 영화에 삽입돼 극의 분위기를 살린다. 고 신해철의 노래도 반갑게 느껴진다. 영화의 주요 테마곡인 그대에게는 언제 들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선율과 청춘의 설레는 고백을 담은 가사가 인상적으로 느껴진다. 건우의 감정을 극대화해주는 힘을 내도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응원하는 따뜻한 가사로 극의 몰입도를 높이 끌어올린 필름식 구성과 예상치 못한 복선, 몰입도 높은 스릴 등 영화에서 느낀 감동을 원작 소설로 확인해보는 것도 또 다른 재미를 안겨줄 것이다. 영화를 본 사람도 그리고 영화를 볼 사람도 만족시켜줄 골든슬럼버. 영화 속 재미를 소설에서도 만끽해보는 건 어떨까?